적 그리스도의 도래를 계시하는 나의 예언들은 곧 실현될 것이다. 이천십삼 년 팔월 사일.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, 적 그리스도의 도래를 계시하는 내 예언들은 곧 실현될 것이다. 너희 모두가 너희 집들을 준비하는 날과 너희의 기도들의 일과가 너희 목전에 닥쳐 있으며 나를 따르는 모든 이는 도처에서 하느님의 자녀들의 두 눈이 세상을 위아래가 뒤집히도록 바꿀 이 사악함에 대해 열려있게 하도록 나를 도와주기 위하여 기꺼이 희생들을 바쳐야만 한다. 진정한 예언자라면 누구나 경멸당하고 골칫거리로 다루어지는 것과 똑같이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아, 너희가 진리를 드러낼 때 너희는 성가신 것으로 보일 것이다. 너희가 몸을 돌리는 구석구석에서 놀림거리, 조롱, 그리고 경멸을 기대하여라. 너희를 에워싸는 사람들은 너희를 괴롭히고 너희를 비판하며 너희가 내 말씀에 관해서 그들과 심지어 현 시점에서 지구에 침입하는 타락한 모든 천사와 악마는 이 작업으로부터 너희를 좌절시키기 위하여 허약한 영혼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즉시 끌릴 것이다. 내 이름으로 이 큰 슬픔을 용납해라. 왜냐하면 너희가 용납할 때 너희는 하느님께 큰 영광을 드리기 때문이며 그것은 너희가 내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다. 나는 그때 그의 것들이 될 운명이던 영혼들을 요구함으로써 사탄을 쳐부수는 데 너희의 것들인 이 시련들을 이용한다. 극소수가 천국의 신성한 율법들과 너희의 삶들 안에서의 십자가의 역할을 이해한다. 어느 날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은 이 잔인한 행동들을 견뎌야만 하는 이유를 이해할 것이다. 진리를 전파하는 것인 임무를 갖고서 계속해라. 너희가 충격할 증오심을 무시해라. 그리고 나를 부인하는 자들로부터 받는 지시를 용납해라. 절대로 새 낙원을 향한 너희의 행진은 어려울 것이다. 하지만 오직 한 작은 군대만을 가지고 너희는 그리스도에 의해 세상에 분배될 징벌들의 혹독함을 쳐부술 수 있다. 너희의 임무는 하느님의 율법들에 대한 한 대체물로서 사탄의 법률들을 용납하는 것의 위험들을 다른 이들에게 경고하는 것이다. 오직 내 아버지의 명령에 의해서만 나는 그들의 이름들이 생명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자들을 나와 함께 데려갈 수 있지만 누가 거짓 예언자에게 그들의 충성을 바칠 것이며 겸손하게 용납함으로써 적그리스도의 호소력 있는 품행에 홀딱 반할 것이냐. 너희의 예수.